설 명절을 앞두고 고향에 갈 수 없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기가 닿았습니다. 분단의 아픔을 넘어 평화와 통일의 의미를 함께 나누는 뜻깊은 행사가 주목받는 상황.
민족 최대의 명절설을 앞둔 지난 육 일 진도군 노인복지관, 사람들의 웃음과 인사 그리고 따뜻한 손길이 가득했습니다. 제이십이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진도군협의회가 마련한 평화소리, 통일메아리 설 밀뵙기 행사. 이날 어르신 사백오십여 명을 비롯해 자문위원과 가족, 탈북민 봉사자 등 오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주요 인사들도 함께 의미를 더했습니다.
어른들한테 이렇게 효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밀백 행사를 해주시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 행사가 우리나라 통일을 하는데 하나의 큰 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명절이면 더욱 짙어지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무려 십육 년째 한 해도 거르지 않고 행사를 이어오고 있는 진도민주평통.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되죠? 아프지 마셔야 되죠? 외롭지 않게 사셔야 되죠?
전국 최초로 진도에서 시작된 설 밀뵙기 행사. 특히 고향에 갈 수 없는 새터민들에게 뜻깊은 명절 나눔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같은 밥을 먹고 같은 노래를 부르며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시간. 통일 비용 걱정 마 영상 시청과 강연, 노래 한마당, 평화통일 엽서 작성, 통일 트리 꾸미기, 통일을 기원하는 박터트리기까지. 행사장은 웃음과 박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세대와 이념, 출신을 넘어 평화와 통일을 이야기하는 뜻깊은 시간. 진도에서 울려 퍼진 통일의 메아리가 우리 사회를 잇는 큰 평화의 울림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상 JTB 뉴스 박준영 기자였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해썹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